죽었어. 우리 힐러 있어?
Wait a minute. 나. 바로 가. 네. 다 잘리고 있는.
아,
야, 뽕 있어?
이 정도는 약과야.
다 잘리고 있다, 야.
뽕 없어, 뽕 없어, 뽕 없어.
알았어.
나 왜 3금이야?
맞아. 버텨야 되는데, 이거. 나이스.
하늘에서
뭐야, 아니야. 나이스가 아니야.
아니, 못 뺐어!
야, 우리 왜 라인 뽕 안 써? 썼네.
나이스. 라인이 굽혔어.
라인이 좀 잘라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나 지금 모이라를 버티고 있거든요? 3단대 나? 되게 좀 맞네.
다 다가온다.
오케이, 다 왔어, 다 왔어.
빠져, 빠져, 모이라 빠질래?
이거 우리 파라 누가 잡아야 돼? 나이스!
오!
먹었다, 와.
아싸.
와. 대박이다.
라면 다 불었는데?
그럼 나 주면 되는데.